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아우, 요즘 벌써 이제 막 벚꽃이 피고 날씨가 따뜻해지고 개구리도 나오고 올챙이도 나오고 이런 시절이 됐어요, 여러분들. 근데 아, 이 시절이 되면 이제 생각나는 게 있다. 내가 이제 갓 신을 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, 아, 내가 이제 의정부란 지역에 찾아와서 이제 막 신을 받고 나서 내가 아는 사람도 없고 진짜 뭐 생판 아는 곳이 아닌 모르는 곳에 와가지고 이제 신불림을 하기, 무당일 시-, 하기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혼자서 이제 막 기도를 다녔어. 사방팔방으로 진짜 팔도 명산이란 데를 다 찾아다니고 혼자서 뭐 진짜 밤 열 시까지 점 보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준비해가지고 막 산에 가고 막 이랬단 말이야. 전라도에 있는 산을 갔어요. 밤에 열 시에 이제 손님 다 보고 준비하고 뭐하고 그러면 한 열두 시, 열한 시 반 이쯤 출발을 했겠지? 그러니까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려서 내가 도착을 했어. 앉아서 이제 동동동동동동 징을 두드렸을 거 아니야. 그러면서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빌고 나서 이제 우리들이 하는 게 합장을 하고서 눈을 감고서 기도를 해요. 이제 명기를 받으려고 기도를 한다. 그래서 앉아서, 아니 누가 내 귀에다가 대고 바람을 후 분다? 어머 씨발, 어떤 뭐가 왔나? 그분이 오셨나? 이런 생각이 막 들었다. 그래서 아, 씨, 그래 참어. 그래 눈 감고 있으면 그분들이 갈 거야. 그러고서 또 이렇게 합장을 했어. 그랬더니 이번엔 더 세게 후 이러고 보는 거야. 그런 느낌이 든 거야. 그래서 신령님들도 못 알아볼 정도로 그냥 이렇게 살, 정말 요만, 진짜 진짜 요만하게 눈을 살짝 뜨고 이렇게 봤어. 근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. 그래서 아, 아무것도 없네 이러면서 또 이렇게 기도를 했어. 근데 기도가 되겠냐고. 내 머릿속에는 아, 이거 귀신이 와가지고 나를 괴롭히는 거 아닌가. 그래서 눈을 딱 떴어. 뜨고 나서 주변을 둘러보니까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. 와, 씨, 사람이 막, 막 오금이 저리는 거야. 차를 몰고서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서 막 온 거야. 그때는 뭘 알았겠어요, 내가. 그냥 앉아서 아, 도와주세요, 살려주세요 하고서 그냥 오면 되는 건 줄 알았지. 근데 그러고 나서 꼭 그렇게 산에 갔다 오면 꿈을 하나씩 꾼다. 무슨 꿈을 꾸냐면 사람을 패는 꿈, 머리끄댕이를 잡아서 막 비틀고 밖에다 내쫓는 꿈, 모가지를 따는 꿈, 막 이런 꿈들을 꾼다. 지금 알고 보면 우리 신령님이 이제 그 뒤에 붙은 그 잡신들, 귀신들을 내쫓은 거야. 근데 내가 인간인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때는 몰랐던 거지. 그래서 내가 선생님, 내가 꿈을 꿨는데 이런 꿈을 꿨어요. 그랬더니 너 어디 갔다 왔니? 산에 갔다 왔니? 그러면 네. 어, 귀신 때는 아 이러고서 아는 거야. 그제서야. 기도 가면 어떻게 해요? 내가 막 이러면서 한 거야. 그랬더니 이제 하시는 얘기가 오색을 찢고 그 오곡을 뿌려야 된다. 그리고 뒤에다 막걸리 한 병이라도 놔둬야 된다. 이 소리를 내가 들었잖아. 이제 가면 갈수록 배우는 거야. 아, 그럼 오색은 왜 찢어요? 오곡은 왜 뿌려요? 그걸 알려줘요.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그분 말씀하시는 왈, 오색은 그 귀신들 잡귀잡신들한테 옷감을 주는 거예요. 오색을 찢으면서 뒤에 따라붙은 귀신들 옷감을 떼주는 거야. 그리고 오곡을 뿌리는 의미는, 우리가 오곡이라고 얘기하는 건 다섯 가지 곡식을 볶아. 볶아서 꺼멓게 볶는 거거든요. 다 익을 정도로. 그러면 그 오곡을 뿌려서 내 몸에 붙은 귀신들이 그 오곡에 달라붙어서 이 오곡에 싹이 나기 전까지는 사람한테 따라붙지 말아라. 그리고 우리가 굿을 할 때도 이 오곡을 뿌리고 오색을 찢어준다? 오색을 찢어주면서 인사하지 말고 가세요라고 얘기를 해요. 그 왜 그러냐면 뒤에 혹여 잡귀가, 잡신이 따라붙을 수 있으니까 따라붙지 말으라고. 그렇게 해서 뿌리는 거거든요. 진짜로 이제 막 갓 내린 애기들이 막 기도 가고 싶잖아. 그래서 혼자서 막 기도 다니고 그러다가 귀신 붙어가지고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엄청 많아요. 진짜 뭐 십 년 된 무당, 이십 년, 삼십 년 된 무당도 기도 갔다가 귀신 붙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간혹가다 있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뒤에 막걸리는 놓는 이유는 거기에 이제 보이지 않는 김씨도 있고 이씨도 있고 박씨도 있고 성도 모르고 서-, 이름도 모르는 그런 귀신들이 따라붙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. 혹여 애동들은 기도를 간다 하면 꼭 오색을 찢고 오곡을 뿌리고 막걸리 한 병이라도 뒤에다 놓고서 기도를 해라. 근데 진짜 기도터에 귀신들 엄청 많다. 일반인들은 따라다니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다 진짜 일반인들이 깜짝 놀라는 경우도 내가 봤어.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고요. 오늘 한 말은요, 무당들도 잘못해서 기도 잘못 갔다가 귀신에 씌일 수도 있다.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